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2024년 4월 꽃피는 봄과 함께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지금, 과거 반감기 전후로 가격이 크게 상승했던 경험 때문에 다가오는 이번 반감기 역시 암호화폐 불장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오늘은 다가올 암호화폐 불장에서 투자 가치가 높은 알트코인 4가지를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코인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보이는 참여 링크를 통해서 참여 가능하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신 후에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 솔라나 생태계와 솔라나 기반의 코인들이 높은 상승을 보이면서 가장 많이 회자되는 토큰 중 하나인 솔라나를 주목해야겠습니다. 솔라나는 먼저 유명 투자가이자 예언의 신이라고 불리는 아서 헤이즈가 2023년 10월 솔라나를 대량 매입하면서 투자 기대를 높였고, 한 보고서에서는 2030년까지 솔라나가 1만 프로 이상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기술 투자자이자 지금의 비트코인 불장을 일찍이 예언했던 캐시 우드가 솔라나의 빠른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를 극찬하면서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솔라나는 계속해서 생태계를 확장하고 있으며 비자와 함께 세계 최고 기업인 애플과 퀄컴, 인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등 대기업들과 파트너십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솔라나의 현재 가격은 약 27만원, 한 달 전 약 14만원에 비하면 90%가 상승을 했습니다. 같은 기간 비트코인이 약 20%, 이더리움은 약 8% 상승으로 솔라나가 더 큰 폭으로 상승을 한 것입니다. 솔라나의 모멘텀이 둔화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솔라나는 역시나 좋은 투자 기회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을 찾고 계시다면 슬로사나를 주목해야겠습니다. 지난 2023년 상승률 7900%를 기록한 봉크에 이어서 도그 위엣과 마이로 등 최근까지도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폭등을 보여주면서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잇따라 상승세를 기록 중입니다. 지난 3월 15일 정식 출시되면서 화제가 되었던 보미코인은 이틀 만에 500배 넘게 상승을 보여주었고, 도그 위엣은 작년 12월부터 3개월 만에 660배 상승하면서 관심이 집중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을 이어 솔라나 밈코인으로 기대되는 종목이 바로 슬로사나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사무직에 종사하는 나무늘보 캐릭터를 주인공으로 내세웁니다. 이 나무늘보는 매일 출퇴근하는 생활을 반복하면서 지루한 일상을 보내지만 어느 날 결단하고 코인 투자의 세계로 뛰어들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처럼 슬로사나는 독특한 캐릭터와 스토리를 지닌 밈코인 프로젝트이며 많은 투자자 사이에서 공감대를 형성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슬로사나는 현재 프리세일을 통해 구매할 수가 있으며 직접 솔라나 코인을 프로젝트 지갑으로 전송하는 방식으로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구매자의 솔라나 코인이 지갑으로 잘 전송이 되면 슬로사나의 토큰이 사용자 지갑으로 airdrop이 됩니다. 사전 판매 약 하루 만에 70만 달러 이상을 모금하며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만약 다른 방법으로 구매를 원한다면 공식 홈페이지의 구매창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개발팀은 현재 트위터를 중심으로 프로젝트를 홍보하고 커뮤니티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presale이 종료가 되면 CEX 거래소에 상장이 될 예정입니다. 슬로사나의 자세한 구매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통해 보이는 참여 링크 들어오셔서 구매 문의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체인링크입니다. 앞서 영상에서 많이 언급을 했지만 아직까지도 충분한 가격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이겠습니다. 체인링크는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인 스위프트가 체인링크의 기술력을 인정하였습니다. 체인링크는 실제 데이터를 블록체인 기술로 변환해 입력할 때 믿을 만한 데이터를 제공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에 따라서 체인링크는 RWA 열풍의 최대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가상자산 운용사인 그레이스케일이 체인링크를 투자 포트폴리오에 올리고 구글 클라우드 역시 날씨 데이터를 제공하기 위해 체인링크와 손잡은 것은 큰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체인링크 차트를 주봉으로 보면 이전 고점인 50달러까지 단숨에 상승하긴 어렵겠지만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여기 32달러까지는 충분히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보이며 단순하게만 보아도 내려갈 자리보단 올라갈 자리가 크게 열려있는 상황이겠습니다. 4월 첫째 주 마지막으로 투자 기대 종목으로 소개할 코인은 초현실적인 VR 게임 환경을 제공하는 이더리움 기반 프로젝트인 피프스 스케이프입니다. 이는 VR 기술과 블록체인 기술이 절묘하게 결합한 프로젝트이며 거대한 VR 생태계를 구축하여 다양한 서비스와 컨텐츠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준비하고 있는 컨텐츠에는 5가지 VR 게임이 포함되며 또한 애니메이션과 교육 컨텐츠, 블록버스터 영화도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개발팀이 주력하고 있는 VR 게임은 모두 스포츠 게임이며 첫 번째로 MMA 격투 게임이 2024년 2분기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피프스 스케이프의 네이티브 토큰은 현재 사전 판매를 통해 판매되고 있습니다. 또한 staking을 통해 추가 보상을 얻는 것도 가능합니다. 사전 판매는 총 12단계로 구성되며 각 단계마다 가격이 조금씩 오르는 구조입니다. 사전 판매는 최근에 시작되어 짧은 시간 안에 90만 달러 이상을 모금할 만큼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피프스 스케이프의 토큰 총 공급량은 52억 1천만 개이며 여기서 80%가 presale에서 판매됩니다. 현재 토큰은 0.00187달러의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으며 상장가는 0.01달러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사전 판매 1단계에 투자하면 상장 시 435%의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통해 보이는 참여 링크를 들어오셔서 구매 문의 남겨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4년 반감기를 앞두고 투자 가치가 높은 알트코인 탑4를 살펴보았습니다. 추가적으로 암호화폐 관련하여 투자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희 코인정보 커뮤니티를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상승 기대 종목 추천과 코인 관련 정보와 이슈를 공유하면서 궁금하신 내용은 실시간으로 답변을 드리고 자신있게 높은 매매 타점으로 투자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는 무료고요.
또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코인은 장기적으로 높은 상승을 기대할 수는 있지만 시기와 흐름에 따라서 상승 시기에 차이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급등 기대 종목을 원하신다면 저희 센터에서 많은 시간과 자금을 투입해서 매일매일 업데이트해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정보방에 참여하신 신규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100% 무료 이벤트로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정보 커뮤니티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보이는 참여 링크를 통해서 참여 가능하실 수가 있습니다. 들어오신 후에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이렇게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